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계란 샐러드 만들어서 모닝빵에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계란을 5개 삶았고요. 계란 5개, 삶은 계란 5개 준비하셔서 껍질 잘 까서 준비해 주세요. 자, 삶은 계란 5개 껍질을 모두 까서 준비를 했고요.
했고요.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흰자하고 노른자를 같이 으깨면요, 그 노른자가 잘 깨지지 않고 흰자는 또 너무 깨지고 이렇게 되죠. 자, 노른자, 흰자를 분리하셨으면 노른자 먼저 용기에 담고요. 자, 포크로 이렇게 노른자를 으깨주세요. 자, 노른자를 어느 정도 으깨셨으면 이제 흰자는 칼로 다져주세요. 흰자가 조금 큰 게 좋으시면은 많이 다지지 마시고요. 이 정도로 취향껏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피클을 넣을 거예요. 피클은 조금 짠맛, 신맛이 강한 것이 있고 단맛과 신맛이 강한 것이 있어요. 저는 단맛과 신맛이 강한 것으로 선택했고요. 자, 피클도 다져줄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피클처럼 굉장히 얇게 다지셔야 돼요. 자, 다진 양파는요, 양념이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다진 양파를 작은 볼에 넣으시고요. 자, 양념은요, 식초 1큰술, 자, 설탕 1큰술 넣고요. 버무려 두세요. 저는 마카로니를 살짝 데쳤어요. 마카로니 데친 것을 넣는 거는 취향이고요. 이거는 빼셔도 돼요.
이 피클 같은 경우는
근데 저하고 또 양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조금 생기죠. 그런 것들을 수분을 이 마카로니를 넣으면 수분을 좀 잡아주죠. 그래서 조금 두고 먹어도 물이 흥건하게 생기지 않기 때문에 씹히는 맛도 있고 그런 역할도 해주니까 저는 마카로니하고 계란을 노른자 흰자 잘 분리해서 준비를 해 두셨다면 이제 아까 우리가 묻혀 두었던 양파 다진 거를 식초 1스푼, 설탕 1스푼 넣고서 묻혀 놓았죠.
넣거든요.
이거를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손으로 한번 이렇게 꼭 짜세요. 자, 이렇게 짜서 면보나 키친타올에다가 한번 완전히 닦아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신 다음에 안에 믹싱볼에다가 넣어주세요. 피클도 마찬가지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피클, 그리고 다진 양파 이렇게 해서 준비했어요. 자, 이제 무쳐주면 되겠죠. 자, 마요네즈를 넣을게요. 근데 마요네즈는요, 여러분 리얼 마요네즈를 사용하시는 게 더 맛이 나요. 마요네즈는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식초랑 설탕이 들어가서 새콤달콤한 마요네즈들이 있어요. 저는 오늘 그냥 리얼 마요네즈예요. 고소한 맛이 나는 리얼 마요네즈 1큰술, 마요네즈 4큰술, 머스타드 소스 1큰술, 설탕 1큰술, 후추 2번 톡톡. 자, 소금은요, 티스푼으로 1개, 커피 티스푼으로 소금 1개. 자, 파슬리 가루 커피 스푼으로 1개. 자, 레몬즙 약간. 마지막으로 꿀을 1큰술 넣을게요. 오늘 맘스토랑과 계란 샌드위치 만드는 거 어렵지 않으셨나요? 자, 저는요, 같이 먹으려고 당근 주스 조금 갈아봤어요. 어떤 음료든 괜찮겠죠? 커피도 좋고 우유도 좋고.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맛있는 한 끼 맘스토랑과 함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